22장 이스라엘 자손이 또 길을 떠나 모압 왕 평지에 진을 쳤으니 요단 건너편 곧 여리고 맞은편이더라 십볼의 아들 발락이 이스라엘이 아모리 인에게 행한 모든 일을 보았으므로 모압이 심히 두려하였으니 이스라엘 백성이 많음으로 말미암아 모압이 이스라엘 자손 때문에 범민하더라 미디안 장로들에게 이르되 이제 이 무리가 소가 밭에 풀을 뜯어먹은 같이, 우리 사방에 있는 것을 다 뜯어먹으리로다. 아니, 그때의 십볼의 아들 발락이 모압왕이었더라 그가 사신을 부월의 아들 발람의 고향인 강가 부돌에 보내어 발람을 부르게 하여 이르되, 보라, 한 민족의 애급에서 나왔는데, 그들이 지면에 덮여서 우리 맞은편에 거주하였고, 우리보다 강하니청하건대 와서 나를 위하여 이 백성을 저주하라. 내가 혹 그들을 쳐서 이겨 이 땅에서 몰아내리라. 그대가 복을 비는 자는 복을 받고 저주 받는 자를 저주 받을 줄을 내가 아민이라. 모압 장로들과 미디안 장로들의 손에 복채를 가지고 떠나 발람에게 이르러 발람의 말을 그에게 전하에 발람이 그들에게 이르되 이 밤에 여기서 유숙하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는 대로 너희에게 대답하리라. 모압 귀족들이 발람에서 유숙하니라. 하나님이 발람에게 임하여 이르 말씀하시되 너와 함께 있는 이 사람들이 누구냐? 발람이 하나님께 아뢰되 모아왕 십볼의 아들 발락이 내게 보낸 자들이라 이르기를 보라 애굽에서 나온 민족이 지면에 덮였으니 이제 와서 나를 위하여 그들을 저주하라 내가 혹 그들을 쳐서 몰아낼 수 있으리라 하나이다 하나님이 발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그들과 함께 가지도 말고 그 백성을 저주하지도 말라. 그들은 복을 받을 자들입니다. 발람이 아침에 일어나서 발락의 기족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너희의 땅으로 돌아가라. 여와께서 내가 너희와 함께 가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시니라. 모압 기족들이 일어나 발락에게로 가서다는데 발람이 우리와 함께 오기를 거절하더이다. 발락이 다시 그들보다 더 높은 공간들을 더 많이 보며매 그들이 발람에게로 나아가서 그에게 이르되 시볼의 아들 발락의 말씀을 청하건대 아무 것에게도 거리끼지 말고 내게로 오라. 내가 그대를 높여 크게 존귀하게. 내가 그대를 높여 크게 존귀하게 하고 그대가 내게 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시행하리니 청하건대 와서 나를 위하여 이 백성을 저주하라 하시이다 발람이 발락의 신하에게 발람이 발락의 신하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발락이 그 집에 가득한 은금을 내게 줄지라도 내가 능히 여호와 내 하나님의 말씀을 어겨 덜하거나 더하지 못하겠노라. 그런즉 이제 너희도 이 밤에 여기서 유숙하라. 여호와께서 내게 무슨 말씀을 더하실지 알아보리라. 밤에 하나님이 발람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들이 너를 부르러 왔거든 일어나 함께 가라. 그러나 내가 내게 이르는 말만 준행할지니라. 발람이 아침에 일어나서 자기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모아 고관들과 함께 가니 그가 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진노하심으로 여호와의 사자가 길을 막으려고 길에 선이라 발람은 자기 나귀를 탔고 그의 두 종은 그와 함께 있더니 나귀가 여호와의 사자가 칼을 빼어 손에 들고 길에 선 것을 보고 길에서 벗어나 밭으로 들어갈지라 발람이 나귀를 길로 돌이키려고 채찍질하니 여호와의 사자는 포도원 사이 좁은 길에 섰고 좌우에는 담이 있더라 낙이가 여호와의 사자를 보고 몸을 담에 대고 발람의 발을 그 담의 짓누름에 발람이 다시 칙칙질하니 여호와의 사자가 더 나아가서 좌우로 피할 데 없는 좁은 곳에 선지라 낙이가 여호와의 사자를 보고 발람 밑에 엎드리니 발람이 놓아여 자기 나팡이로 낙이를 때리는지라 여호와께서 낙이 입을 여시니 발람에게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 무엇을 하였기에 나를 이같이 세 번이나 때리느냐?"발람이 나귀에게 말하되, "내가 나를 거역하였기 때문이니, 내 손에 칼이 있다면 곧 너를 죽였으리라."나귀가 발람에게 이르되, "나는 당신이 오늘까지 당신의 일생 동안 탄 나귀가 아니냐? 내가 언제 당신에게 이같이 하는 벌을 수 있었더냐?"그가 말하되, "없었느니라."그때의 여호와께서 발람의 눈을 밝히심에 여호와의 사자가, 손에 칼을 빼들고 길에 선 것을 그가 보고 머리를 숙이고 엎드리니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너는 어찌하여 내 나기를 이같이 세번 때렸느냐 보라 내 앞에서 내 길이 사악함으로 내가 너를 막으려고 나왔더니 나기가 나를 보고 이같이 세번 돌이켜 내 앞을 피하였느니라 나기가 만일 돌이켜 나를 피하지 아니었더라면 내가 벌써 너를 죽이고 나기를 살렸으리라 발람이 여호와의 사자에게 말하되 내가 범죄였나이다. 당신이 나를 막으려고 길에 서신 줄을 내가 알지 못하였나이다. 당신이 이를 기뻐하시지 아니하면 나는 돌아가겠나이다. 여호와의 사자가 발람에게 이르되 그 사람들과 함께 가라. 내가 내게 이르는 말만 말할지니라. 발람이 발락의 고관들과 함께 가니라. 발락은 발람이 온다함을 듣고. 모압 변경의 끝 아르논가에 있는 성읍까지 가서 그를 영접하고 발락은 발람에게 이르되 내가 특별히 사람을 보내어 그들을 부르지 아니하였느냐 그대가 어찌 내게 우지 아니하였느냐 내가 어찌 그들을 높여 존귀하게 하지 못하겠느냐 발람이 발락에게 이르되 내가 오긴 하였으나 무엇을 말할 능력이 있으리까 하나님이 내 입에 주시는 말씀 그것을 말할 뿐이이다 발람이 발락과 동행하여. 기라스 옷에 이르러서는 발락이 소와 양을 잡아 발람과 그와 함께 한 고관들을 대접하였더라. 아침에 발락이 발람과 함께 하고 그를 인도하여 바알의 산당에 오르매 발람이 거기서 이스라엘의 백성의 진 끝까지를 보니라.